그때 우리가 이 땅을 얻음에 아르논 골짜기 곁에 아로엘에서부터 길르앗 산지 절반과 그 성읍들을 내가 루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 주었고, 길르앗의 남은 땅과 옥의 나라였던 아르곱 온 지방 곧 온 바산으로는 내가 므낫세 반 지파에게 주었노라. 바산을 옛적에는 르바임의 땅이라 부르더니 므낫세의 아들 야일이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의 경계까지의 아르곱 온 지방을 점령하고 자기의 이름으로 이 바산을 오늘날까지 하봇 야일이라 불러오느니라. 내가 마길에게 길르앗을 주었고 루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는 길르앗에서부터 아르논 골짜기까지 주었으되 그 골짜기의 중앙으로 지역을 정하였으니 곧 암몬 자손의 지역 얍복강까지며 또는 아라바와 요단과 그 지역이요 긴네렛에서 아라바 바다 곧 염해와 비스가 산기슭에 이르기까지의 동쪽 지역이니라. 그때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셨은즉 너희의 군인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선봉이 되어 건너가되 너희에게 가축이 많은 줄 내가 아노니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내가 너희에게 준 성읍에 머무르게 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것 같이 너희 형제에게도 안식을 주시리니 그들도 요단 저쪽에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땅을 받아 기업을 삼기에 이르거든 너희는 각기 내가 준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고, 그때 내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네 눈으로 보았거니와 네가 가는 모든 나라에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리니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그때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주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크심과 주의 권능을 주의 종에게 나타내시기를 시작하셨사오니 천지간에 어떤 신이 능히 주께서 행하신 일 곧 주의 큰 능력으로 행하신 일같이 행할 수 있으리이까. 구하옵나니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하되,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너는 비스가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고 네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임이니라. 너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고 그를 담대하게 하며 그를 강하게 하라. 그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건너가서 네가 볼 땅을 그들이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그때 우리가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 거주하였느니라.
오늘 새벽에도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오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신명기 삼 장 후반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는 다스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 그 땅을 정복하고 그 땅을 어떻게 다스릴 건가에 대한 이야기이죠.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우리의 삶을 주님의 이름으로 정복하고 우리도 다스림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을지라도 이 다스림의 삶을 살지 못하면 그 땅에 허락되어진 풍성함과 생명력을 누리지 못하게 됩니다. 예수를 믿고 천국 가는 것은 얻어졌을지라도 이 땅을 살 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다스려야만 풍성한 삶, 생명력 넘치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신명기는 굉장히 중요한 신앙생활에 있어서 반드시 지켜나가야 될 하나님의 말씀이라 하겠습니다. 또한 이 신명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후 이스라엘 민족이 국가로서 형성되어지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따라서 이 신명기를 우리 성도들의 개개인의 삶에서 실천하여 이것이 확장되어져 이 나라, 이 민족의 다스림의 원리, 원칙이 되어진다면 이 대한민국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가 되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를 보시면서 이 대한민국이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할지 또 그 기준에 맞춰서 우리가 기도를 심는 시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신명기는 네 편의 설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평지까지 온 그 여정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신명기 본론이라 할 수 있는 십계명을 바탕으로 한 계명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설교에는 이스라엘 민족의 미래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네 번째 설교에는 모세의 유언이 담겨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에서부터 가데스바네아까지 오게 되었고, 가데스바네아에서 불순종함으로, 즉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함으로 사십 년 광야 생활하다가 출애굽 일 세대들은 생, 생애를 마감하게 되어지죠. 이제 출애굽 이 세대들이 사십 년을 지나 모압 평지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모압 평지에 이를 때에 그들은 에돔과 모압과 암몬을 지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전쟁하지 말라 하여서 그들은 우회하기도 하고 또 그들은 기다리기도 하고 이런 여정을 겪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시혼왕과 옥왕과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전쟁을 명령하셔서 그들과 전쟁하여 승리하고 그 땅을 얻어 므낫세 반지파 그리고 르우벤 지파, 갓지파에게 땅을 나눠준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지요. 이스라엘 출애굽 이 세대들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에 대해서 멈출 줄 알고 또 기다릴 줄 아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명령하시면 시혼왕과 옥왕과 전쟁하며 그들을 정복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 그들이 행해야 될 일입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에 순종하면 승리하고, 그들이 마음이 조급하여 정복하고 싶을지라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으면 정복하지 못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옥왕 그리고 시혼왕과의 전쟁의 메시지를 오늘 성경 이십일 절에서 명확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때 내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내 눈으로 보았거니와 내가 가는 모든 나라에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리니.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야, 이제 네가 이 백성을 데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텐데 네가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지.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게 되면 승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면 패배한다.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똑같이 할 테니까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순종하여 잘 가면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행연습과 같은 것이죠. 에돔, 모압, 암몬은 하나님이 정복하지 말라 하였기 때문에 전쟁하지 않았습니다. 시혼왕과 옥왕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명령하라 하였기, 명령하셨기 때문에 그들은 전쟁을 하였고 하나님께서 승리를 허락해 주셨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똑같은 패턴으로 정복전쟁이 일어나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여호수아로 넘어가면 이것이 반복적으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
아, 가나안 땅의 첫 관문이 여리고성이었죠. 하나님은 너무 황당한 명령을 하십니다. 하루에 한 바퀴씩 여리고성을 돌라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일곱째 날은 일곱 바퀴를 돌고 나팔 소리와 함께 큰 함성을 지르면 그 성이 무너질 거라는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묵묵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하나님 명령대로 순종하였습니다. 일곱째 날 나팔 소리와 함께 소리를 질렀더니 정말 여리고성이 한순간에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명령대로 하였더니 승리를 얻게 된 것이죠. 반면에 아이성 전투에서는 패배하게 됩니다. 아이성은 너무나 작은 성이었는데요. 하지만 그들이 여리고성에서 그 어떠한 전리품도 취하지 말라 하였는데 이 명령을 어김으로 인해서 아간의 범죄로 아이성에서 패배하게 됩니다. 여리고성에서 아무 전리품도 얻지 말라 한 것은 이 가나안 땅의 전쟁이 하나님의 전쟁이고 이 여리고성은 마치 십일조처럼 첫 열매처럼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 이후의 모든 전쟁을 동일하게 승리케 하시겠다는 메시지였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면 승리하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지 않으면 패배한다는 그 메시지를 이 요단강 동편에서 샘플로 예행 연습으로 보여주신 것이죠. 이 이후에 가나안 땅에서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면 풍성한 삶을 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그들이 빈궁한 삶을 살 것을 보여줍니다. 이 이야기는 이제 사사기에서 자세히 나옵니다. 사사기에서 그들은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그들의 뜻대로 살다가 그들은 수확하면 다 뺏기고 땅도 빼앗기고 고난하는 날들을 보내게 됩니다. 사사기 이후에는 그들이 힘이 없어서 왕이 없어서 패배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에게 찾아와 우리에게 왕을 좀 만들어 주십시오. 그 왕을 만들어 달라는 것은 왕이 있으면 다른 나라처럼 엄청난 지도력을 가지고 다른 나라들과 싸워서 승리하고 그들은 부강한 나라가 될 것을 기대했었습니다. 그래서 왕을 만들어 달라고 한 거죠. 근데 사무엘이 분노하며 너희의 왕이 하나님이신데 무슨 또 왕이 필요하냐 하며 백성들을 질책합니다. 하나님께서 왕을 허락하시죠. 왕을 허락하신 이유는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부강한 나라를 만드는 정치적 왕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 아니고 백성과 하나님 사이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모범자로서 왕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왕과 이방 나라의 왕은 그 개념 자체가 완전히 달랐습니다. 첫 번째 왕을 세우는데 가장 연약한 지파의 가장 연약한 자를 택하십니다. 그가 바로 사울이었죠. 하나님 그렇게 선택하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과 능력으로 다스려지는 것이 아니고 연약하지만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통치할 때에 어떤 부강한 나라가 되는지를 보여주고 싶어 하셨습니다. 사울은 연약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여 승리를 얻었지만 그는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뜻, 뜻과 멀어지게 됩니다. 인간의 힘을 의지하고 외교적인 방법을 택하고 우상숭배라는 어리석은 모습을 보이게 되죠. 사울 때는 사실 나라가 굉장히 부강해지고요, 부정부패도 없어지고 백성들은 사울을 엄청나게 지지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를 버리죠. 왕을 세우신 목적, 하나님의 말씀대로 통치하는 모범자로 서야 되는데 그 목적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을 세웁니다. 다윗이 가는 곳마다 사울이 쫓아오죠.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뭐냐면 백성들이 사울을 지지했고 다윗을 싫어했습니다. 다윗은 주군을 버린 배신자라는 아, 아, 이 이름표가 아, 붙게 되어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윗을 세우십니다. 그 이유는 다윗은 부족하고 연약하고 죄도 많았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라를 다스리려 하는 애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게 되면 땅을 얻고 그렇지 못하면 빼앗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통치하면 풍성함을 얻고 그렇지 못하면 그들은 빈궁해지는 그런 패턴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혼 왕과 옥 왕과의 전쟁은 아주 중요한 샘플이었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봤지? 네 눈으로 똑똑히 봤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면 이런 승리를 얻게 돼. 똑같은 패턴으로 가나안 땅에 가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싸워봐라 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이제 모세가 곧 가나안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들여보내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 설교를 하고 보내는 거죠. 만약에 우리 성도님들이 네 편의 설교를 한다면 얼마나 걸리겠습니까? 예, 오늘 신명기 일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쭉 읽으면 넉넉히 잡아도 세네 시간이면 충분히 읽습니다. 네 편의 설교가 시간적 텀을 두어도 아, 이 신명기는요, 하루 이틀이면 다 끝나는 설교입니다. 그래서 이제 옥왕과 시혼왕과의 전쟁을 마무리하고 그 땅을 나눠주고 이제 네 편의 설교를 쫙 하고 이제 여호, 모세는 느보산에 올라가서 이제 생을 마감하고 여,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땅으로 들여 보냅니다. 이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잖아요. 성경에는 그 기간이 정확하게 언급되어 있지 않지만 길어야 일주일, 짧으면 이, 삼 일 사이에 모든 내용이 끝나는 상황입니다. 이때에 이제 곧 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간구의 내용은 하나님, 나도 들어가게 해주세요 라는 거죠. 이십삼 절에 그때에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그때가 언제냐? 시혼왕과 옥왕을 물리치고 그 땅을 루벤 반, 루벤 갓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에게 나눠준 다음에 그때에 이제 곧 잠시 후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그때에 간구합니다. 이 간구라는 단어는요, 간청하다, 애청하다, 애걸하다 라는 뜻입니다. 간절히 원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절히 원하는 내용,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싶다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에 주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크심과 주의 권능을 주의 종에게 나타나시기를 시작하셨사오니 천지간에 어떤 신이 능히 주께서 행한 일 곧 주의 큰 능력을 행하신 일같이 행할 수 있으리이까. 하나님을 높여드립니다. 제가 왜 이것을 다 읽었냐면요, 여기에 주라는 단어가 구약 성경에서 처음 사용되어집니다. 이 주는 아도나이라는 단어인데요, 그 이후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라는 단어가 나오면 여호와라고 읽지 않고 이제 아도나이라고 읽게 됩니다. 모세가 처음 사용했어요. 주라는 단어는 주인님이란 뜻이죠. 모세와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명확하게 드러나는 장면입니다. 하나님, 당신 나의 주인이십니다. 나는 종입니다. 주인님께서 하라고 하시면 하고 하지 말라고 하면 안 하는 사람입니다. 주님이 허락하시면 되고 허락하지 않으면 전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모세 사이에 그 친밀함과 더불어 사십여 년 동안 하나님의 종으로 살았던 모세의 정체성이 그대로 드러나죠. 주님, 주님이 허락하시면 할 수 있습니다. 주님과 같은 분이 없습니다. 제가 간절히 원하는데 한 가지 소원만 들어주십시오. 하지만 주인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난 할 수가 없습니다. 내 의지로 할 수 없습니다. 주인님, 제발 간절히 원하니 허락해 주십시오. 이십오 절에 구하옵나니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이 구하옵나니라는 이 단어는요, 우리말로 번역하면, 다시 번역하면 제발이라는 뜻입니다. 제발, 제발. 주님, 내가 간절히 원하는데 제발, 제발 그 땅을 좀 보게 해주십시오. 그런데 하나님이 거절하십니다. 이십육 절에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족하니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다시 말하지 말래요. 족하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런데 여호수, 모세가 거절당한 이유가 뭐냐면 여기에 그 모세의 감정이 드러나 있어요. 너희 때문에 내게 진노하사. 가데스바네에 다시 도착했을 때 출애굽 이 세대들이 므리바에서 물이 없음으로 하나님께 불평합니다. 그래서 바위를 두 번 치죠. 모세가 굉장히 분노했습니다. 너희 아버지 세대가 불순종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는데 사십 년 만에 다시 왔는데 또 물이 없다고 이렇게 불평하면 너희들을 어떡하려고 그러냐 하며 두 번 내리치죠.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이 들어가지 못하게 하셨는가? 여기 보면 너희 때문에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불신하고 불순종함으로 출애굽 이 세대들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뻔하였습니다. 근데 모세가 두 번 치며 그의 분노를 나타냈어요. 하나님께서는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진노해야 될 것을 모세가 대신 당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모세는 자기 스스로 희생물이 되어버린 것이죠. 이것을 받아들입니다. 주인님, 주님이 허락하시면 들어갈 수 있는데, 들어갈 수 있는데 제발 한 번만 들여보내 주십시오. 하루를 살아도 좋으니 그 땅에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라는 고백이죠. 그런데 안 된대요. 백성들이 감당해야 될 그 죄값을 네가 대신 감당했기 때문에 네가 광야에서 죽고 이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들여보내라. 마치 예수님의 모습이죠. 우리가 다 죄졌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예수님은 죽으시고 우리는 살리시는 이 모습이 모세에게도 그대로 나타나 있습니다. 대신에 하나님께서 한 가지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비스가산 꼭대기에 가서 마지막으로 죽기 전에 그 가나안 땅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네가 그렇게 백이십 년 동안 기다렸던 그 땅이 어떤 곳인지 눈으로 보여주십니다. 그걸 약속해 주세요. 눈으로 한 번은 내가 보게 해줄게. 그리고 여호수아를 대신 세워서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라고 합니다.
여호수아는 신약 성경에 넘으면 예수로 이름이 바뀌죠. 호세아, 여호수아, 예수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복된 땅으로 들어가는 모습도 함께 함축해 있습니다. 모세는요, 죽음의 순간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는 자기 의지를 들여서 하나님께 무슨 소리입니까? 내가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하며 가나안 땅으로 자기 임의대로 들어갈 수도 있었겠죠. 그런데 하나님이 들어가지 말라, 이것으로 족하다 하였더니 그 자리에 멈춥니다. 나중에 이제 모세가 죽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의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다고 합니다. 아주 팔팔했다는 거죠. 그가 할 수만, 의지만 있으면, 마음만 먹으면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런데 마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 앞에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순종하였던 그 어린 양의 모습처럼 모세도 똑같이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지만 하나님의 명령 앞에 잠잠히 순종하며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이 모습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모세에게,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교훈이 되고 이스라엘 민족에게 교훈이 되어집니다. 바울에게도 비슷한 모습이 있죠. 그에게는 육체의 가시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세 번이나 간구하였지만 하나님이 들어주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 라고 하며 그 이후로는 더 이상 육체의 가시에 대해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믿음의 선배들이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간구하되 하나님께서 허락지 아니하시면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그 환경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모습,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하며 살아가는 모습, 이것이 우리 크리스찬들이 가져야 될 모습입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원하는 바, 소원하는 바를 간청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간청함이 오히려 우리를 독하게 만들고 우리를 이기적으로 만들 때가 있습니다. 기도를 너무 간절히 하다 보면 그것이 믿음이라고 생각하지만 때로는 나의 간절한 소원이 돼서 집착이 돼버립니다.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께 분노하기도 하고 사람에게 분노하기도 하고 그것을 얻지 못하면 매우 폭력적으로 바뀌는, 인격이 파괴되는 신앙인으로 나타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제가 종종 말씀드리는데 기도 많이 하는 권사님들 보면 얼굴이 예수님처럼 보이기보다는 매우 무섭게 보입니다. 왜 그럴까요? 기도를 참 열심히 하시는데, 간절히 기도하시는데 예수님의 평안함이 얼굴에 보이기보다는 매우 표독스러운 인상으로 바뀝니다. 그게 왜냐?
기도는 하는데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법을 배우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린아이처럼 주님께 기도할 권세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지 않는 것에 대해서 순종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하는 자세도 필요한 것이죠. 믿음의 선배들이 그렇게 신앙생활을 해왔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것, 하나님의 거절도 하나님의 거부함도 받아들일 수 있는 신앙이 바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신앙, 말씀을 따르는 신앙입니다. 우리가 자칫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면 모든 것이 일사천리로 만사형통될 거라는 큰 착각에 빠져 있습니다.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은요, 거절하심도 거부하심도 실패마저도 받아들일 수 있는 신앙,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신앙, 이것이 말씀을 따르는 신앙입니다. 그 가운데 실패 같았지만, 그것이 패배 같았지만, 손해 같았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가게 되면 반드시 그것을 복으로, 풍성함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모세는 이렇게 하나님의 거절하심을 순복, 순복하여 받아들이죠. 그런데 모세는 어디로 갔을까요? 가나안 땅보다 더 좋은 하나님 나라로 바로 직행을 하게 됩니다. 더 좋은 곳으로. 그는 심지어 죽음을 보지 않고 갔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변화산에서 예수님 곁에 엘리야와 모세가 서 있었거든요. 엘리야는 성경에 직접 죽음을 보지 않고 불병거를 타고 승천합니다. 죽은 자는 다시 인간의 육신의 세계에 오지 못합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왔어요. 왜냐하면 죽음을 보지 않고 갔기 때문에. 근데 모세도 왔어요. 모세가 어떻게 왔을까요? 그의 무덤도 없고 죽음을 본 자도 없습니다. 그는 분명히 승천한 것이죠. 우리의 삶이 광야에서 가나안 땅, 하나님 나라 이런 단계로 있다면 모세는요, 가나안 땅을 건너뛰고 더 좋은 곳으로 가게 된 거죠. 우리 신앙생활에서도 우리 성도님들이 복으로 느끼는 풍성함과 물질적인 여유로움과 자녀가 잘됨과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 네, 이런 걸 맛보며 사는 것 아주 좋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그런 거 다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종종 어떤 분들은요, 그 가나안 땅을 건너뛰어서 하늘과 맞닿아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삶은 질병으로 고통스럽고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경제적으로 가난하지만 이 광야에서 바로 하나님 나라를 맞대어 살아가는 모세와 같은 삶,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삶을 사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이 땅에서도 풍성하길 바라는데요. 하지만 이거보다 더 가치 있는 삶은 하늘과 잇대어서 살아가는, 이 땅에서 내가 빈약하고 연약하고 부족할지라도 하늘의 보화로 더 풍성함을 누리는 그런 분들 되기를 또한 소망해 봅니다.